제가 중학교 때부터 관심 있었던 디자인을 배우기 때문에 더욱 적극적으로 학창생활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 안 하던 학급 임원도 삼 년 내내 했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인문계 고등학교에 갔을 때 성적을 잘 받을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 상황에 맞는 좀 더 쉬운 길을 선택하기 위해 시설도 좋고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는 영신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대학마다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이 있기 때문에 같은 특성화고 친구들과 경쟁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배웠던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대학에서는 처음부터 다시 배우기 때문에 다른 동기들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강의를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 성적이 많이 낮아도 특성화고에 오면 다 같이 처음 배우는 내용을 다시 배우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해도 금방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저도 특성화고에 와서 제가 흥미를 느끼는 디자인에 대해 공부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성적이 올랐어요. 성적에 자신이 없고 뚜렷한 진로 계획이 없어서 대학에 갈 수 있을지 취업은 할 수 있을지 걱정이라면 내가 흥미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해 남들보다 일찍 배울 수 있는 영신으로 진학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영간비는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만약 제가 인문계를 갔다면 이렇게 성적을 올리지도 이렇게 좋은 대학에 가지도 못했을 텐데 영신에 와서 첫 단추를 잘 끼운 덕분에 이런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그래픽 디자인과!
활동과 봉사활동 그리고 대외활동까지 성실하게 임해가면서 내신을 열심히 챙겼던 것 같습니다. 특성화고다 보니까 친구들과 얘기하며 선생님들과 소통해가는 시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성적이 조금 낮아서 고민하던 중에 특성화 고등학교를 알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전문성을 조금 더 빨리 익힐 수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간호학과에 진학하게 되면 친구들보다 조금 더 빨리 전문성을 익힐 수 있었었고요. 보건간호과에서 충분히 간호의 기초에 대해 학습하고 진학을 하다 보니까 인문계 출신의 친구들보다 훨씬 유익하고 빠르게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공부한 것에 대한 성적이 확실하게 나와주니까 공부에 자신감이 붙어서 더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문 기술을 익히셔서 빠르게 취업하고 싶으신 중학생 학생 여러분들이나 진학을 간호학과로 하고 싶으신 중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률과 진학률 모두 좋은 영신간호 비즈니스 보건간호과로 꼭 진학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영간비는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친구들이 많이 고민들 하실 텐데 특성화고라고 해서 못 배우고 그런 거 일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확실히 전문성을 익히고 진학하시고 취업하실 수 있는 좋은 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영신간호 비즈니스 고등학교로 진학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다니며 후회 없이 모든 것을 하고 졸업을 하자는 마인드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모든 활동을 거의 참여하였고 특히 과 관련된 활동은 모두 참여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학교 비즈쿨 마켓, 홍보 모델, 홍보 도우미, 신입생 환영회 등 여러 가지 활동을 참여하였고 그 중에서 홍보 모델로 촬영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진로에 대해 많이 고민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일반고와 특성화고에 대해 많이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학교 게시판에 붙어있는 영신간호 비즈니스 포스터를 보게 되었고 그 중에 웰빙 베이커리과에 관심이 생겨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일반고와는 다르게 수업도 하지만 실습을 병행하다 보니 실습을 통해 저에 대한 진로를 더 확실하게 정할 수 있었고 뭐 진학을 하든 취업을 하든 그 과정에서 실습을 통해 배운 것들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활동은 다 참여했으면 좋겠고 그중에서 과별로 다르겠지만 일 학년 때나 이 학년 때 자격증을 모두 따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교에서 방과후 활동으로 자격증 필기와 실기 모두 딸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열심히 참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영신이란 전등이다. 이유는 전등은 스위치를 켜야만 불빛이 들어오는데 저희 학교는 그 스위치를 스스로 켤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열심히 도와주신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영신에서의 학창생활은 일단 미용 정규 수업이 있기 때문에 그 수업과 방과후 수업을 들으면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고, 학교에서 원하는 성적에 맞춰서 좋은 성적을 내고 그에 따라 열심히 과제도 임했습니다. 아무래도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직업에 제대로 알 수 있는 특성화고를 진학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취업 정보가 있고 미용 정규 수업이 있어서 더 쉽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취업 연계가 되어 있어서 어려운 취업난에도 금방 취업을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일반계 고등학교에 진학한 친구들보다 다르게 자격증을 여러 개 가지고 있고 더 많은 길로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보통 피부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 원장님들의 레이저와 시술 드린 어시를 들고 있습니다. 후배들에게 남기는 조언은 시간이 있을 때 쓰고 기회가 왔을 때 잡아라입니다. 나에게 영간비는 스펙이다. 영간비에 다니면서 일단 과 자체에 보건뷰티과라는 점이 취업할 때 가장 큰 점수인 것 같아요. 일반고를 나오는 것보다 확실히 보건뷰티과라고 나오면은 여러 가지 미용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있고, 전 정말 스펙이라고 봐요.
특성화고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관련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만큼 중간중간에 애들이랑 많이 얘기하면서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들어올 때는 취업을 할지 대학을 할지 좀 고민이 많았는데 인문계를 들어가면 대학만 무조건 올인해야 된다는 생각에 특성화고는 좀 취업을 하면서 대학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삼 년 내내 관련된 공부나 그런 걸 많이 들었기 때문에 취업했을 때도 면접관들이 너는 뭐 비즈니스과니까 그런 것 좀 많이 좀 들어는 봤겠지라는 생각에 좀 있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다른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유리했던 것 같아요. 취업을 하면서 대학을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돈도 많이 벌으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대학도 한 번 더 알아보고 그랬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고삼 때 그때부터 대학병원에서 계속 일하다가 지금은 성상의원이라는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간호팀에서 원장님 워시랑 시술 처치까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자격증은 하나라도 더 따는 게 좋은 것 같고 내 이력서에 하나라도 더 써지는 거니까 시간 있을 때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에겐 영감비는 처음 시작하는 첫걸음인 것 같아요. 영감비에서 모든 걸 다 했고 그것 때문에 제가 어디든 취업을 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꿈을 더 먼저 선생님들이랑 같이 찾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